욕실 청소의 혁명. 여러분의 청소 시간을 혁신적으로 바꾸자. Seonsi 청결 간편 무선 화장실 청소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 제품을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청소기의 가장 큰 장점은 무선 디자인이라는 점입니다. 코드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욕실의 구석구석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브러쉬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변기 주변이나 타일 틈새 같은 어려운 부분도 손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또한 강력한 회전력 덕분에 찌든 때와 물때를 훌륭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는 브러쉬를 간단히 세척하면 되니 관리가 쉽고 위생적입니다. 그리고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우 편리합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욕실에 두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으며 그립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Seonsi 무선 화장실 청소기는 효율적인 청소와 사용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욕실 청소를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최근에 구매한 팔십팔 그로스 화장실 무선 전동 욕실 청소기에 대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서 청소할 때 코드에 걸리적거릴 걱정이 없어요. 그래서 욕실 구석구석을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다양한 브러쉬 헤드에 대해 극찬하고 있는데요. 둥근 브러쉬부터 평면 브러쉬까지 여러 종류가 포함되어 있어 각 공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타일 틈새나 세면대 주위를 쉽게 청소할 수 있는 것이 많은 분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한 연장봉 덕분에 허리를 굽히지 않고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많은 사용자가 이 제품 덕분에 욕실 청소의 부담이 줄어들었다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충전식이라 배터리 성능도 괜찮아서 한번 충전으로 욕실 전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데 충분하다는 피드백도 있었습니다. 물론 몇 가지 아쉬운 점도 있긴 한데요. 찌든 때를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서는 세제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브러쉬 교체 시 조금 힘이 들어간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결론적으로 팔십팔 그로스 화장실 무선 전동 욕실 청소기는 편리함과 효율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욕실 청소를 더 쉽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청소가 귀찮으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투랩 포웨이 무선 욕실 청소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욕실 청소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아이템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편리함과 강력한 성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청소기는 다양한 브러쉬 헤드를 제공해 용도에 맞게 교체할 수 있어요. 좁은 틈새부터 넓은 바닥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매력적입니다. 특히 회전식 브러쉬 덕분에 곰팡이와 물때를 빠르게 제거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무선 설계로 충전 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고 약 육십 분의 사용 시간이 충분히 욕실 전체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용자가 허리를 굽힐 필요 없이 연장봉을 활용해 편리하게 청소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조립이 간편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손목 부담도 적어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덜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소음 역시 예상보다 조용해서 주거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투랩 포웨이 무선 욕실 청소기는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화장실 청소가 귀찮으셨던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